이 르상티망이라고 하는 개념 되게 복잡한 개념인데 우리나라에서도 뭐 정치 칼럼 쓰시는 분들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또 실질적으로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는 데 대단히 유익하기도 하고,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부정적인 방식으로 쓰여요. 이 르상티망이라고 하는 감정이 좋은 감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일상적으로는. 그래서 이 제목이 또 재밌게 붙여놨는데 니체의 르상티망을 소개하면서 타인의 시기심을 관찰하면은 비즈니스의 기회가 보인다. 이때 시기심이라고 하는 건 르상티망이에요. 이게 왜 이럴까 싶은데요. 르상티망이라고 하는 개념을 중점적으로 다루어진 저서는 니체의 도덕의 계보라는 책입니다. 여기 제가 이걸 가져왔나요, 여기에? 여기 있네요. 우리나라의 번역은 두 개가 되어 있어요. 니체는 대단히 인기 있는 철학자여가지고 오른쪽에 보면 선악의 저편 도덕의 계보에서 니체 전집 14번이라고 붙어 있죠. 니체 책은 거의 다 번역이 됐어요. 니체 연구자들이. 우리가 주로 이제 많이 알고 있는 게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그게 제일 유명한 책이죠. 그리고 이쪽은 이제 도덕의 계보만 이제 나와 있는 책이고 두 번 번역인데 뭐 그냥 두 권 다 번역은 믿을 만한 사람들이 했습니다. 이쪽은 서울대학 교수 박창욱 선생이 번역을 하고 이쪽은 독일에서 공부한 김정현이라고 하는 니체 연구 전문가예요. 원광대학 교수가 번역을 했는데 번역은 뭐 두 개 다 잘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개념을 설명하기 대단히 어려워요. 르상티망이 뭐냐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약한 입장에 있는 사람이 강자에게 품는 질투, 원한, 증오, 열등감, 이 뒤섞인 감정이에요. 이 약자가 강자에 대해서 품는 감정인데 질투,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이런 게 있잖아요. 질투, 원한. 설명하기 어렵죠. 우리 한이라고 그러잖아요. 증오, 열등감, 이게 뒤섞여 있다는 거예요. 르상티망인데 슈는 이걸 한마디로 시기심이라고 놓고 시기심은 아닌 것 같아요. 시기심도 들어가요. 시기심은 뭐예요? 우리 일반적으로 시기심 때문에 그렇다. 근데 부정적인 감정이죠. 시기를 하면은. 또 뒤에 뭐 시기심으로 여겨지지 않는 감정의 행동까지도 포함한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대단히 복잡한 감정인데 인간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감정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런 감정을 가지지 않으면 좋은데 안 가질 수 없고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요즘 우리 사회에서 많이 얘기하는 게 뭐가 있는가 하면은 배고픈 건 참는데 배 아픈 건 못 참는다 이거 있잖아요. 예? 배가 불러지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배고픈 걸 못 참았잖아요. 그래서 막 이제 경제 개발을 했는데 배가 부르니까 이제 배고픈 건 참는데 배 아픈 건 못 참는다 해서 일종의 부자에 대한 시기심, 질투, 좀 망했으면 좋겠다 이런 감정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전형적으로 철학에서는 이 르상티망의 감정을 설명한 것은 노예의 도덕하고 주인의 도덕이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이건 주로 이제 헤겔에서 유래하는 건데 기독교를 설명을 하려고 이 개념을 만들어낸 겁니다. 니체는. 그리고 기독교 신의 개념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거하고 또 사람들의 흔히 말하는 누구를 사랑하라든지 동정하라든지 이런 감정을 도덕 감정이라고 하는데 니체는 그걸 부정적으로 본 거예요. 이거 약자의 감정이라는 거예요. 기독교의 도덕에서 유래하는. 그래서 니체는 신은 죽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종의 근대까지도 서양의 도덕이나 사람들의 생각은 기독교의 영향권 안에 있다고 본 겁니다. 교회가 부정을 당했지만 캐톨릭 교회가 굳이 부정을 당했다고 볼 수는 없죠. 종교개혁을 하면서 새로운 풍조가 생긴 거죠. 교회는 또 여전히 존재하고 성당 여전히 존재하잖아요. 그럼 니체는 어떤지 간에 이 서구 문명을 뒤집으려고 한 거예요. 신 중심의 세계를 니체 나름대로 부정을 하려고 했다 할 때 그럼 신이 뭐냐라고 하는 거죠. 신이. 그것이 바로 인간의 르상티망의 감정이 만들어낸 거다. 이렇게 니체는 설명하고 있는데 흥미롭게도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지만은 야마구치 슈는 이 신포도 얘기를 가져오고 있어요. 이게 르상티망 감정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어떤지 모르겠는데 철학 교과서에서는 안 나오는 얘기입니다. 이거 뭐 우리가 이솝우화에 나오는 거죠. 포도가 맛있는 포도가 있는 거예요. 이 여우가 보니까. 그런데 높은 데 이렇게 달리서 이걸 딸 수가 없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 반응이 뭐겠어요? 아, 맛있지만은 내가 딸 능력이 안 되는구나. 그래서 못 먹어서 안타깝다. 이렇게 이제 건강한 심리예요. 그런데 먹고 싶은데 못 먹는 거야. 심리적으로 대단히 만족스럽지 못하죠. 그래서 생각을 바꾸는 겁니다. 못 따니까 저건 아마 실 것이다. 아마 여우가 신 거 싫어하나 보죠. 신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래서 저건 먹을 가치가 없다. 맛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자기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를 원하면서 그 원하는 걸 갖지 못하니까 그 원하는 대상을 다른 식으로 해석을 해서 의미가 없다라고 해서 자기 마음을 바꾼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상적으로는 가장 건강한 건 뭐예요? 그런 경우는 야, 저 포도 맛있겠다. 내가 현재는 저걸 따지 못하지만은 어떻게 해서 따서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건강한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돈 많이 번 사람 보고 야, 돈은 그렇게 쓸모가 없어. 돈 저렇게 많아서 뭘 해? 돈 많은 놈은 행복하지도 않아. 그래서 돈을 부정하지 말고 아니, 돈을 좀 내가 벌 수 있는 방법이 뭐지? 이렇게 돈을 벌면 좋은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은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능력이 없어서 못하거나 획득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그것의 의미를 바꾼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의미를 부여하면서 엉뚱한 행동을 해요. 반대 행동을 해요. 그 두 가지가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르상티망이라고 하는 거는 인식 능력과 판단 능력을 왜곡시킨다는 거예요. 사람의 이런 생각이 르상티망에 젖어 있으면은 포도가 신지 모르지만 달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시다라고 하는 거는 인식을 바꾸어서 하니까 왜곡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인식 능력을 왜곡시킨다. 이런 르상티망이 있으면 증오심이 많으면은 상대방을 제대로 파악을 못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감정이 격해지면은. 그래서 르상티망에 사로잡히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이 메시지의 핵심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르상티망에 사로잡혀 있다. 사로잡히는 게 두 가지. 첫 번째 뭔가 하면은 르상티망의 원인이 된 가치 기준에 예속하거나 복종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엉뚱하게 행동하는 거예요. 미워하면서 그걸 따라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뭔가 하면 르상티망의 원인이 된 가치 판단을 뒤바꾼다. 가치를 전도시킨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아까 신포도 얘기 보면은 단지 신지 모르지만은 그 포도가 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예요? 가치를 바꾸는 거예요. 이 두 가지 행동을 사람들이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명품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명품. 여러분들 명품 한 가지 가지고 있어요? <laughs> 명품. 우리 선물할 때 명품을 많이 하고 명품 갖고 싶어 하죠. 그러니까 짝퉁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명품. 그래서 백화점에 가면 명품 1층에 딱 진열되어 있잖아요. 뭐 어떤 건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비싸야지 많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신문에 봤더니 뭐 우리나라 이 얘기인데 포도주 세트가 1억 몇천만 원 가는 포도주 세트가 있대요. 그걸 백화점에 파는 모양이에요. 명품이죠. 아무나 가질 수 없어요. 팔리길래 있겠죠, 그게? 그러니까 이제 명품이 로망이에요. 특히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 돈 많은 사람들. 이게 실용성하고 관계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재밌는 예를 들고 있는 게 뭔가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자기 소비 수준에 비추어서 명품을 살 형편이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명품을 산다는 거예요. 무리해서 산다는 거예요. 이거 왜 사냐 이거야. 왜 사냐. 그래서 항상 명품 시장이 번성을 하고 시장이 확대되고 있어요. 우리나라 좀 그렇잖아요. 시계가 명품이 많은 모양이에요. 우리나라가 스위스에서 시계를 많이 수입해요. 상당한 정도의 스위스 시계 뭐 십몇 프로를 수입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명품이 젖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왜 하지 사람들이? 그래서 이 명품을 구입하는 거는 르상티망에 복종하는 거라고 설명을 해요. 이건 이거 퇴직할 때 받은 건데 이게 몇만 원짜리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거 시간만 맞추면 되잖아요. 그런데 엄청나게 비싼 시계를 차면은 사람들이 자기의 존재감이 높아진다는 얘기도 있어요. 명품 시계 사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자기가 존재감이 높아진다. 그런데 뭐 돈 많은 사람이 사면은 상관없는데 없는 사람이 이걸 왜 사냐 이거야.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그 명품은 돈 있는 사람이 하고 부자가 산다고 하는 그 가치에 예속되고 복종한다는 겁니다. 르상티망에 복종하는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명품을 사는 심리를. 뭐 우리가 명품에 대해서 뭐 시기, 질투 뭐 이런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증오, 열등감. 그래서 이 제목을 보세요. 타인의 시기심을 관찰하면 비즈니스의 기회가 보인다. 명품에 대한 르상티망을 이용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시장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게 말 되죠? 그래서 명품 시장이 번성하는 겁니다.
르상티망을 이용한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알면 이 시장이 확대가 안 되겠죠. 물론 이 뒤에 보면 뭐 우리가 소비는 꼭 실용적 소비가 아니고 과시적 소비라고 하는 게 있어요. 다른 사람의 과시하기 위해서 소비를 하기 때문에. 그 뭐 부자들의 얘기인데 가난한 사람도 명품을 갖는 것은 명품에 대한 뭐가 있기 때문이다. 르상티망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르상티망에 빠지지 않으면은 어떻게 하겠다? 나는 안 가지면 돼. 예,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 가치 판단할 필요 없어요. 뭐 저렇게 비싼 게 뭐가 필요 이런 말도 필요 없어요. 나는 안 가지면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그걸 이상하게도 재해석을 하는 거지. 저렇게 비싼 시계를 찼으면 뭐해? 뭐 이렇게 얘기한다든지 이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거는 기업가로 보게 되면 뭐예요? 명품 시장을 이용하죠. 그리고 소비자로 보면 뭐예요? 거기에 빠지지 말라는 거라. 명품에서 르상티망을 갖지 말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뭔가 하면은 그냥 내가 원하는 소비를 하면 되는 것이지, 르상티망을 갖는다는 얘기는 일종의 부자들, 돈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동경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다운 인생을 살지 못한다. 돈 없는 사람들이 명품을 가지려고 하면은. 또 한 발 더 나아가서는 사회적으로 공유된 가치 판단에 따르지 마라. 예속되지 말라. 그래서 결국은 자기가 진정으로 원하는 욕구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따라서 살아라. 그래서 결국은 명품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방법은 명품에 대한 르상티망을 버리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업가들은 그걸 이용해야 되고 소비자들은 뭐예요? 그 르상티망한테 스스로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각을 가져라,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치전도는 르상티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용기와 결단으로 사태를 바꾸려 하지 않고 르상티망을 나오게 한 가치 기준을 뒤바꾸거나 정반대 판단을 해서 르상티망을 해소한다는 거예요. 이건 이제 르상티망을 해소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예로 든 게 유대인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게 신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고대 로마 제국에서 유대인들은 종살이를 했습니다. 종살이를 하니까 빈곤과 압제에 시달렸죠. 성경 보게 되면은 그 앞에 나오죠. 출애굽기가 많이 나오죠. 이런 얘기가. 로마인들은 권력과 부를 가지고 있었고 자기들을 지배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뭐예요? 그 지배자를 선망하면서도, 선망한다는 얘기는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고, 일제시대도 아마 똑같을 거예요. 그러하면서도 증오했다는 겁니다. 나쁜 놈들이라고. 하지만 현실을 바꾸는 건 불가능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로마인보다 우위에 서는 것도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거예요. 유대인들은 복수를 위해서 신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신은 존재한다고 보는 게 아니라 <laughs> 만들었다고 설명하면 기독교인에게 받아들이기 힘들겠죠. 유대인들이 보기에 로마인들은 풍요로운데 우리는 가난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천국에 가는데 로마인들은 못 간다. 부자와 권력자들은 신의 미움을 받아서 천국에 가지 못한다 해서 이걸 바꿔버린 거예요. 현실을 극복하는 방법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신이라고 하는 가공의 권력자를 만들어서 현실적으로 약자인 자신들과 강자의 관계를 뒤집어 놓은 겁니다. 현실적으로는 자기들이 약자고 로마인들이 강자지만은 천당에 가서는 상황이 바뀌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더 나은 인간일 수도 있다. 신을 통해서 이렇게 바꾼 겁니다. 그래서 심미적 복수를 했다라고 이제 니체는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원인이 된 열등감을 노력이나 도전으로 해소하려고 하지 않고 원인이 된 강한 타자를 부정하는 가치관을 창조함으로써 자신을 긍정하려고 하는 사고방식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설명이 되는 거죠. 노예의 도덕이라고 불리고 뒤에 밑에 나오죠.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뭐 노동자가 자본가보다 더 인간적이다. 도덕적으로 우월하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해라. 이런 식의 도덕이. 그래서 결국은 그동안 이 기독교 세계 밑에서 만들어낸 도덕이라고 하는 게 대해 약자들이 강자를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심리적으로 그걸 극복하는 방법으로 만드는 거라는 얘기예요. 그럴듯하기도 하지만 이게 또 아닌 것 같기도 하죠. 그래서 니체는 약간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르상티망이라는 개념을 도입을 해서. 그리고 결국은 이 노예들의 사고 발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결국은 기독교인들이 해서 그걸 뒤집어 놓은 거죠. 이런 식의 얘기들은 부에 대한 생각이에요. 부자라고 행복하지 않다는 둥, 뭐 돈이 뭐가 그렇게 많이 필요해, 뭐 돈 관리하느라고 인생을 난 소비하고 싶지 않아, 이런 <laughs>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일종의 부를 갖지 못한 르상티망을 의미를 바꾸어 가지고 자기를 정당하려고 하는, 그러면서 또 예를 들고 있는 게 고급 프랜차이즈 식당, 레스토랑 예를 들고 있는데, 이건 뭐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똑같은 이 스파게티도 값이 다 다르잖아요. 춘천에서는 제일 비싼 데가 한 24,000원 정도 합니다. 서울은 더 비싼 것도 있어요. 고급 프렌치 레스토랑 가면은 몇만 원, 4, 5만 원짜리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호텔에 가면 지금 커피 한 잔 25,000원 하나요? 싼 건 뭐 우리가 2,000원짜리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사람들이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아니 그냥 나는 그냥 싼 거 마시면 돼. 2,000원짜리 마시고 아무 생각 없이 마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25,000원짜리 커피를 마실 필요가 뭐가 있어? 똑같은 커피인데? 그거 갈 필요가 뭐가 있어? 이건 일종의 비싼 커피, 부자들이 마시는 커피에 대한 르상티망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건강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사람의 생각은. 그래서 우리가 싼 피자를 먹거나 싼 스파게티를 먹으면 그냥 먹으면 되지. 고급 프렌치 레스토랑에 갈 필요가 없어. 파스타는 체인점으로 충분해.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뭐가 있다? 르상티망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돈이 없으면 싼 걸 먹든지 아니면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비싼 걸 먹든지, 이게 인생을 건강하게 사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의 주장은.
그런데 우리는 르상티망에 빠져 그걸 못한다. 그래서 르상티망은 극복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기업가들은 그것을 이용해서 돈을 벌 수는 있다. 이런 <laughs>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장이 열린다라고 얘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부하고 관련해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프란시스 베이컨의 베이컨 수상록의 한 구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이게 재밌는 얘기예요. 부를 경멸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너무 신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 부를 얻을 희망이 없는 사람들이 부를 경멸하기 때문이다. 르상티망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부를 얻게 되면은 그들만큼 상대하기 곤란한 사람도 없다. 우리 이걸 졸부라고 그러는 졸부. 졸부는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에 대한 르상티망을 버려라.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 정치를 설명할 때 르상티망이라는 개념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최근에 이진우 선생이, 이분이 니체 전공자예요. 니체에 대한 책도 많이 냈는데 우리 정치 상황을 설명하면서 르상티망을 가져왔습니다. 요거만 간단하게 한번 읽어주면, 이제 우리나라의 정치는 분노의 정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분노의 정치다. 그래서 정치가들이 르상티망을 좀 벗어나는 게 좋겠다. 또 아니면은 그런 정치가를 추종하는 시민들이 좀 르상티망에 벗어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한 겁니다. 우리 정치인들은 왜 싸우는지 이유도 알지 못한 채 서로 총기를 해대는 병사의 모습을 많이 닮았다. 영국군이 발포하면 독일군이 발포하고 양쪽은 똑같은 피해를 입었다. 독일군이 폭격하고 5명이 죽으면은 영국군도 집중 사격을 똑같이 해서 독일군 5명을 죽였다. 진격할 의도가 없이 전선이 정체된 상황에서 남아있는 것은 tit for tat. 이거 tit for tat 전략이라고 알죠. 남이 나한테 악한 행동을 하면 나도 악한 행동을 하고 좋은 행동을 하면 좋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네가 나를 죽이면 나도 너를 죽인다. 이게 복수하는 거죠. 독일 철학자 니체는 이러한 복수의 전략을 르상티망, 즉 원한의 감정을 초래한다고 말한다. 어떤 가치를 위해 능동적으로 행동하지 못하면서 오직 상대방에 대한 복수로 혐오감을 부추기는 반동행위가 바로 르상티망이다. 이 사람은 이제 그냥 복수의 감정을 르상티망이라고 본 겁니다. 서로 병적으로 싫어하고 미워하는 혐오감에 기반한 원한의 정치는 결코 타인을 동등한 존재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문제는 갈등을 해결하고 사회를 통합해야 할 정치가 오히려 혐오감을 이용하고 확산함으로써 사회를 분열시킨다는 데 있다. 이런 얘기도 르상티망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그것도 맞는 것 같죠. 그리고 이 르상티망은 좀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정치판에서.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이것도 르상티망을 설명하는 상당히 재밌는 예가 되는데, 박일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우리 안의 일베라고 하는 그 시사인에 쓴 기사가 10년 전에 쓴 기사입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 앞에 한 이진우 선생은 조선일보에 쓴 그 칼럼입니다.
언젠가 강준만은 자신이 서울대 비판 또는 학벌주의 비판이 질투라는 감정으로 해석되는 상황에 대해 분개한 적이 있다. 강준만이라고 알죠? 강준만은 서울대 폐지론을 내서 서울대를 많이 비판했어요. 그런데 강준만은 서울대 출신이 아니고 성균관대학 출신입니다. <laughs> 그래서 서울대를 가지 못한 비서울대 출신의 원한의 감정, 르상티망으로 이해되어 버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서울대 나온 사람이 서울대 비판하면 별 문제가 없어요. 서울대를 나왔으니까. 그런데 서울대도 못 나온 놈이 <laughs> 서울대를 비판하면 서울대에 대한 원한의 감정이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원한 감정은 철학자 니체의 말에서 비롯된 개념이다. 약자의 강자에 대한 시기 질투심을 가리킨다. 서울대 비판만이 문제가 아니다. 한국은 온갖 종류의 사회적 비판들이 원한 감정의 발로로 치환되어 버리는 사회이다. 어떤 불평등에 대해 지적하면 당장 억울하면 출세하라고 하는 반응이 튀어나온다. 이런 걸 다 르상티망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도 사회가 상당히 어떻게 보면 병들었다는 증거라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서울대 폐지론을 주장하려고 하면 서울대 출신이 해야지 르상티망 때문에 한다는 얘기를 안 듣는 거고, 고시가 나쁜 제도라고 욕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특히 법대 출신 중 그런 사람 대개 보면은 고시에 떨어진 사람들이에요. <laughs> 그래서 고시가 문제가 많아 이런 사람 보면 너 고시 됐냐? 그러면은 <laughs> 떨어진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서 르상티망은 어떤 현상을 설명하는 대단히 유익한 개념이 됐다, 일상적으로. 그러나 사회가 발전하거나 개인이 발전하려고 하면은 이 르상티망의 감정을 우선 버려야 되겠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르상티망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교훈이라고 하는 그 표현은 너무 거하고 어떤 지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